온라인 게임, 참 오래하기 좋은 게임들이죠. 여전히 순위권을 지키고 있는 롤이나 던파가 10년 이상 된 게임이란 걸 보면 이야, 이게 아직도 살아있네 라는 생각이 들 정도입니다. 그렇다 보니 오래 살아남은 게임들은 자신의 IP를 이용한 후속작들을 만들기도 하고 아예 새로운 게임을 만들기도 하는데요. 그중 가장 핫한 게임을 찾아보면 아마도 이 메이플스토리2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을 겁니다. 과거 5년 전 당시 핫했던 이 메이플스토리2, 지금은 어떻게 바뀌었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이번 영상에서는 지금 메이플스토리2가 어떻게 달라졌는지 리뷰를 해볼 겁니다. 그럼 지금 한번 보시죠. 메이플스토리2는 제목만 봐도 알 수 있듯이 메이플스토리의 후속작 게임입니다. 전작과 다른 점이라면 2D에서 3D로 변경되었고 메이플스토리의 아기자기한 분위기를 더 업그레이드해서 발매된 게임이죠. 출시 당시까지만 해도 너도 나도 메이플2를 즐기기 위해 접속을 했었지만 여러가지 문제들이 겹쳐서 전작이 메이플스토리에 한참 밀려있는 실정인데요. 5년이 지난 지금은 할만한 게임인가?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할만한 게임이라고 답할 것 같습니다. 이 게임의 할만한 장점들을 하나씩 말해보자면, 장점 첫 번째, 아기자기한 그래픽과 배경. 이 게임에서 가장 큰 장점을 하나 뽑자면 그래픽을 빼놓을 순 없죠. 메이플2에서는 3등신의 아기자기한 캐릭터 모습이 메이플 3D로 만들면 이런 느낌을 받을 것 같은 느낌이 들 정도로 몹들의 디자인이나 NPC의 일러스트, 뒷배경까지 게임 속 분위기와 잘 맞게 만들어졌죠.
거기에 UGC 기능 덕분에 캐시샵에 파는 스킨 외에도 나만의 커스터마이징을 할 수 있다는 점과 자신의 집을 마음대로 배치할 수 있는 점이 마치 동물의 숲이 생각날 정도로 좋았습니다.
필드나 마을에서 들리는 음악들도 기존 메이플에서 들었던 음악을 리믹스해서 들려주니 반갑기도 했죠. 장점 두 번째, 지루함을 환기시켜주는 다양한 미니게임들. 메이플1을 어릴 때 했었지만 저는 오래 하지 않았습니다. 여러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계속되는 반복적인 퀘스트와 전투에 지쳐갔거든요. 하지만 메이플2에서는 이런 전투를 좀 더 덜 지루하게 할 만한 요소인 미니게임들이 있습니다. 미니게임들은 크게 두 가지로 나뉘어지는데, 첫 번째로는 필드에 있는 모자들입니다. 이 모자에 들어가면 몇 가지 랜덤한 미니게임이 시작되며 돈 혹은 전투에 유용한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데요. 필드에서 같은 몹들만 사냥하다가 가끔씩 보이는 이 모자를 통해 약간 전투에 대한 지루함을 환기시켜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두 번째로는 매 시간마다 열리는 이벤트로 혼자 하는 이벤트가 아닌 여럿이서 진행하는데, 단순하게 미니게임만 즐기는 것뿐만 아니라 사냥을 한 것처럼 경험치를 많이 퍼줘서 렙업하는 과정이 덜 지루하게 느껴졌습니다. 세 번째, 시원시원한 전투 시스템. RPG 게임을 하면 빠질 수 없는 부분이죠. 전투 자체는 놀랍게도 플레이하는 내내 재밌는 편이었습니다. 어떤 부분에서 재미를 느꼈냐면 SP를 적절히 조절하며 싸우는 방법을 통해 적들을 시원하게 죽일 수 있는 다양한 스킬과 캐릭터마다 적절한 회피 기술을 사용해 강력한 몬스터와 싸울 때 단순히 맞들이하는 게 아닌 적들의 패턴을 보고 피하는 전투 방식을 통해 컨트롤하는 맛을 느낄 수 있는 점이었죠. 마치 귀여운 그래픽을 가진 디아블로를 하는 느낌이라고 할까요?
거기다 스토리를 진행하면서 볼 수 있는 다양한 던전들도 하나하나 개성있게 만들어져 있었는데요. 단순히 맵을 클리어하는 방식부터 디펜스, 잠입 미션 등 개성있는 던전들을 통해 다양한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것도 한몫했죠. 장점 네 번째, 초보자들을 위한 퀘스트 배려. 제가 5년 전에 플레이할 때만 해도 메인 퀘스트를 받고 나면 저 멀리 있는 잘 모르는 지형까지 걸어야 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에서는 그런 불편함을 못 느끼게 됐는데 그 이유는 미션을 완료할 때마다 퀘스트 지역으로 가는 포탈을 열어줬기 때문이죠. 이 때문에 저기까지 언제 가지? 라는 말이 나왔던 과거와 다르게 길을 모르는 유저라도 편안하게 갈 수 있게 됐습니다. 물론 일부 퀘스트에서는 그렇지 않은 부분도 있지만 미니맵과 캐릭터의 퀘스트를 표시해주는 기능이 매우 잘 돼 있는 편이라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헤맨 적은 한 번도 없었죠. 게다가 메인 퀘스트를 깰 때마다 레벨에 맞는 아이템도 주기도 하니 메인 퀘스트를 진행하면서 막힘없는 점도 좋았고요. 이런 점들을 통해 게임을 플레이한 내내 즐겁게 했었지만 플레이를 하면서 아쉽게 만드는 부분들도 있었는데요. 아쉬운 점, 부족한 튜토리얼과 잔렉들. 캐릭터의 아이템에 다양한 업그레이드 요소가 많은데 정작 이걸 설명해주는 튜토리얼이 없습니다. 이 gemstone과 lumistone이라는 아이템에 대해서는 몇 글자만 써주고 해금하는 방법을 알려주지 않아서 이 아이템을 얻었을 때 어떻게 쓰라는 거지? 라는 생각이 절로 들었는데요. 하다못해 처음에 시작했던 튜토리얼처럼 아이템을 제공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과거 5년 전에도 잔렉들이 있었는데 현재까지 여전히 남아있었습니다. 그렇게 심한 건 아니지만 아이템을 가려고 누를 때마다 끊기는 모습을 보면 약간 불편함이 느껴지더군요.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개선을 하면 게임을 플레이하는데 좋은 환경이 될 것 같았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메이플스토리2는 5년 전에 제가 재밌게 했던 게임입니다. 그 당시에는 여러가지 문제가 있었지만 지금에서는 그 문제들이 대부분 수정하고 스토리의 큰 변화와 다양한 패치들로 인해 가차까지는 아니더라도 할만한 게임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플레이해본 입장으로서 게임성 자체는 괜찮은 편이니 할만한 게임을 찾고 있으셨다면 5년 전에 뜨겁게 달궜던 이 게임을 한번 찍먹해보시는 건 어떠신가요? 영상 만족스러웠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아무튼 리뷰어즈의 느삼이었습니다. 그럼 안녕!